반갑습니다. 예, 우촌 목장의 목장주 이관명입니다.
아, 네.
이 그랜저 이게 TG인가요? 뭐 그랜저 IG를 2018년 11월 달에 구입을 했고요.
IG.
이제껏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6만 킬로 탔어요.
음.
그런데 지금 보면은 제가 전번에 소렌토를 사가지고 지금 이게 퀀텀을 시설하다 보니까 경유를 떼는 한 20% 정도는 절감이 되는 것 같아요. 연비로 봤을 때.
네.
그래서 안 식구 차도 또 좀 달라고 이렇게 사고 있습니다.
아, 사모님 차예요?
예. 그래서 안 식구 차 이렇게 해주고, 또 오늘은 또 트럭을 하나 또 할 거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트랙터도 할 거고 이렇게 할 겁니다.
아, 네. 멋진 남편이네. 예. 네. 예. 어,
그리고 이제 딸내미 그 K5를 하려고 했는데 딸내미가 바빠서 여기서 원거리 있기 때문에 못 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는 것이 한 3대 하고, 또 여기에 있는 지인들이 한 7명이나 오셔가지고 차량을 하게 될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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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요새 고물가 시대에서 특히 또 이제 연료값이 많이 비싼데 그 연료값을 조금 더 절감하는 차원에서는 이 퀀텀이라는 것이 저는 봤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껍데기가 이거 부착했는데도 연료비가 그만큼 절감이 된다는 것을
아, 예, 예, <laughs> 예,
우리 정원아 회장님께서 말씀하시는 양자로서의 모든 분자가 양자까지 분해됐을 때 100분의 1로 쪼개다 보면은 그게 연소도 잘 될 것이고, 또 연소가 잘 되면 매연도 빠질 것이고 없을 것이고, 그만큼 잘 전체 연소가 되다 보면은 폭발력도 더 있을 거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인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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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더니 지인들께서 이제 나노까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금방 이제 양자를 이해를 하시고, 오늘 오신 분들은 이제 멜론 재배하는 농가도 한 분 오실 거고, 또 오리를 사육하는 오리 사육 협회장님도 오실 거예요.
네, 예, 네, 예, 예, 어, 예, 예, 예,
이제 그분들은 이제 나노를 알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다는 그런 마음도 있고, 차량부터 먼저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아, 예,
지인들한테. 이게 뭐 다른 뭐 다단계라든가 이런 것이라기보다도 이제 그런 것은 아니고 지금 이제 이게 판매하는 건데, 참 이 양자라는 것을 이 퀀텀이라는 것을 어떻게 만들었을까, 참 우리 회장님 존경스럽습니다.
예, 어, 음. <laughs> 오랫동안 연구하신 거예요. 네, 예,
항상 회장님께서 하시는 말씀 저는 많이 수용을 해요. 여 위에 가면 지금 나노물을 지금 저희들이 먹이고 있는데, 나노 시설도 했습니다만은 그것보다는 더 이제 100분의 1이 100만, 100억 분의 1로 쪼개진다 했을 때는 어마어마한 효과가 나지 않냐 생각해가지고, 뭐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 나는 말은 잘 못하겠는데 아유 뭐 갖다 설치해 놓으니까 연비는 좋아지더라.
예, 어, 예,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소렌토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한 15km, 한 20km 타는데 그 중간에 딱 떨어지는 것이 논스톱으로 왔을 때 떨어지는 것이 21km까지도 나와지더라고요.
아, 네, 네, 예,
그래서 내가 찍어가지고 20.4km가 지금 찍어져 있는데 그걸 보여줬을 때 사람들은 아 그래?
네.
그렇다면 해봐야지. 요새 뭐 경유값이 지금 2,000원대가 넘어가 버리는데 그래야 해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대표님께서 본인이 장착해보고 너무 좋고 연비도 절감되고 하니까 지금 다른 분한테 많이 소개도 하고 먼저 사랑하는 그 사모님 차량을 다시 하려고 회장님 대기하고 계세요.
네. 네.
네, 한번 하는 걸 보겠습니다.
회장님 여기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 오늘 여기 지금 설치할 차종은 이제 현대 그랜저 IG 차량에 지금 설치를 할 건데, 지금.
네. 네. 네.